실버 토크쇼 웃으며 떠나리. 은퇴는 새로운 시작, 희망을 찾아가다. 힐링의 세계로 떠나가는 우리의 청춘, 실버 토크쇼 웃으며 떠나리. 아직 늦지 않았다. 나만의 버킷리스트 만들기. 떠나자 미지의 세계로 젊음을 찾아서. 어르신들의 삶의 질 향상, 어르신들의 노후 삶의 정보, 새로운 어르신 문화 서비스, 실버 버라이어티 쇼 웃으며 떠나리. 지금 하와이 해변에 갈 수 없다면, 몰디브 가서 모히또 한잔 하고 싶다면 웃나리 TV를 보자. 본격 어르신 오락방송 실버 토크쇼 웃으며 떠나리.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아시죠? 센스쟁이들. 실버 토크쇼 웃으며 떠나리. 안녕하세요. 실버 토크쇼 웃으며 떠나리 MC 박은영입니다. 2차 티저 영상은 요양원 정보로 준비해보았습니다. 1차 영상에서 전달하지 못한 내용들도 있고 해서요. 짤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먼저 알려드릴 공지사항은요. 녹화가 6월 2일이 아닌 6월 5일 토요일로 일정을 변경하였습니다. 시간은 오후 2시고요. 평일 낮 시간대에는 방청이 좀 부담스러운 것 같아서 토요일로 변경하게 되었습니다. 방청 신청 많이 해주시고 신청은 우편이나 이메일 또는 댓글창의 URL 링크를 클릭하여 신청해주세요. 웃나리TV 실버 토크쇼 웃으며 떠나리 공개방송 공지입니다. 날짜는 2021년 6월 5일 오후 2시, 장소는 대학로 효천아트센터입니다. 참여 방법은요. 우편은 서울 종로구 성균관로 87 효천아트센터 웃나리TV 담당자 앞이고요. 이메일은 unaritv@naver.com입니다. 댓글창에 URL 링크를 클릭하여 주세요. 방청 신청은 코로나로 인해서 인원 제한이 있으며 응답하신 연락처로 당첨 여부를 알려드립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많은 분들을 초대할 수 없는 점도 너그러이 양해해 주세요. 사연도 많이 보내주시고요. 보내주신 분은 선물을 드린다고 하니 여러분의 참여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선물을 받아서 기쁘기도 하겠지만요. 저희 방송은 시청자와 함께 만들어가는 방송입니다. 다양한 코너를 준비했고요. 많이 참여하셔서 신나게 놀다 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양한 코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배우와 전화 통화하기, 친구 만들기. 예를 들어 이성 친구나 취미 친구를 만들어 드리는 코너도 있고요. 노후생활 자금 관리, 보험 정보, 각종 노후에 알아두면 좋은 꼭 필요한 정보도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화해 코너도 있으니 많이 참여해주세요.
참, 웃으며 떠나리의 하이라이트, 치매 예방 게임인데요. 우선 끝말잇기나 인물사진 맞추기, 퀴즈 풀이 등을 통과하면 고스톱 게임에 참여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 재미난 코너입니다. 자세한 안내는 웃나리TV 1차 티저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영상 보시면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도 함께 해주세요. 오늘 본론으로 들어가서 오늘은 요양원 면회 에티켓에 대해 간단히 알려드릴까 합니다. 지금 코로나19로 인해서 요양원 면회를 비대면으로 실시하고 있는데요. 일부 보호자님들께서는 부모님의 손이라도 잡고 싶어서 여러 가지 이유를 대며 접촉을 하시려고 하는데 절대로 그러시면 안 됩니다. 아프신 부모님을 뵈면 안쓰러워서 더 그런 마음이 드시겠지만 방역 당국의 지침도 있고 무엇보다 어르신들은 면역력이 약해서 위험해질 수 있으니까 조금만 더 참으시면 예전처럼 면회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현재 2차 백신 접종이 일정에 따라서 진행이 되고 있지만요. 사람마다 백신에 반응하는 속도가 달라서 면역이 늦게 생기는 분들도 간혹 있을지 모르니까 질병관리청의 지시를 적극적으로 따라야 더 빨리 예전으로 돌아갈 수 있을 겁니다. 특히 5월 21일 중대본 발표에 의하면 6월 1일 입소자 면회객 중 최소 한쪽이 백신 2차 접종을 실시하고 2주가 경과되는 경우에는 접촉 면회를 허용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제 정말 얼마 안 남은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잘 참아오셨던 것처럼 조금만 더 견뎌주세요. 저희 요양원에서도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키며 더욱더 안전하게 어르신들을 돌보겠습니다. 이제 곧 부모님의 손을 잡고 외출을 떠나리 하는 날이 오는 행복한 생각을 해봅니다. 말씀드린 김에 요양원 면회 팁 하나 더 드리자면요. 면회 오실 때 보호자님들이 뭘 사가야 되나 고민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어르신들 대부분 치아가 약해지셔서 너무 딱딱한 음식을 못 드시잖아요. 그래도 과일은 대부분 거의 다 드실 수가 있고요. 부드러운 카스테라 종류나 영양갱, 두유 같은 음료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르신들이 대부분 떡을 좋아하시는데요. 떡 중에서도 찰떡은 기도가 막히는 사고 위험이 있어서 절대로 사가시면 안 되고요. 절편이나 바람떡, 영양떡 종류는 잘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조심해야 되겠죠. 오늘 요양원 에티켓에 대해 말씀드렸는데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앞으로 더 알차고 유익한 정보 공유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웃으며 떠나리 2차 티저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웃나리TV 1차 티저 영상 보시고 사연들 많이 보내주세요. 그럼 여러분 늘 감사!